크크오톡.
추우면 히터를 좀 더 세게 틀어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, 예.
아, 추워, 씨.
아, 예, 어서 오세요.
아, 뭔 냄새야, 진짜.
음, 그 편한, 편한 자리에 앉으세요.
아, 아, 냄새나. 할배 냄새가 뭐야.
음.
아씨. 저기요.
예, 손님.
아니, 카페 여기 말고 다른 카페 없어요?
아, 다른 카페가, 그, <clears throat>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, 하나가 있긴 한데, 그, 카페, 카페 이름이 그게, 그, 뭐였더라?
아, 진짜 없어. 아니, 그러니까. 아, 저기 할배. 제가 이름 물어본 게 아니라 얼마나 걸리냐고요. 그것만 얘기하면 되지. 이렇게 답답하게 굴어, 진짜 짜증나고. 그리고 답답하게 굴어, 진짜 짜증나고.
아, 카페 이름 말고 거리가
아니, 얼마나 걸리냐고요.
아마 그게 한 십 분 정도는 걸릴 거예요.
아, 아, 알겠어요.
예, 그,
아, 뭐 십 분이 근처야. 그럼 존나 가야 되는구나. 킹받네, 진짜 어이없네.
음,
어, 아빠. 아, 아빠가 말한데 여기 근처 카페 들어왔는데. 어. 아니, 근데 아빠, 여기 카페 좀 별론 것 같아. 아니, 들어오자마자 막 이상한 꾸리꾸리한 냄새 나고. 어. 다른 카페 내가 물어보니까 십 분 가야 되는데 너 추우니까 그냥 여기 있을게. 아, 내가 아까 거기 주소 보내준 대로 오면 돼. 음. 저기 할아버지.
아, 예. <clears throat> 뭐 주문하시겠어요?
저 그 카라멜 프라푸치노 벤티 사이즈로 헤이즐 시럽이랑 카라멜 드리즐 뿌려주고 휘핑크림 막 이빠이 이렇게 올려주세요.
음, 음. 아, <clears throat> 그 손님, 그 죄송한데 제가 좀 이게 귀가 조금 어두워서 그 프로펠러라고 하셨나요? 그 저 너무 죄송해요. 예.
프라펠라요?
프로펠러?
프로펠러? 벤티 사이즈에 벤티 사이즈.
예, 예, 예. 팬, 팬티 사이즈요? 저희가 비와이씨가 아닌데, 그 피피 팬티 사이즈 그게 예, 예.
진짜 미치겠다 진짜. 할배, 할배. 지금 뭐 저랑 개그하는 거야 지금?
아니요, 귀가 어두워서 제가 잠시만, 제가 잠시만 적을게요.
그러니까
잠깐만요. 제가 적을 거 각각 하나만 갖고 와서 내가 이거 내가 적을게요.
아, 할배, 할배, 아, 알았어요. 아, 그냥 라떼 주시라고요. 아, 몇 번을 말하게.
아, 카페라, 카페라떼, 카페라떼.
아.
계시면은 제가 드릴게요. 예.
그리고 할아버지, 어, 제가 이따 커피 먹어봐서 맛 이상하면 다시 타주셔야 돼요.
예, 예. 아유, 저는 이거 잘 탑니다. 예, 예. 자, 예, 예, 예.
아, 물 한 잔 갖다 주세요.
아, 아, 빨리 좀 줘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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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참.
아, 진짜 가지가지 하네, 진짜.
아이고, 참. 아이고, 죄송해요.
아, 씨, 정말 짜증나, 진짜. 아, 할아버지, 진짜.
아이고, 죄송해요. 이게, 나 참.
아, 진짜. 아, 더럽게 뭐 하는 거예요?
아이고, 죄송해요. 요즘 닦아야 될 것 같아서, 이게.
아, 아니, 바닥이나 닦아요.
아, 예. 예, 많이 젖었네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.
아, 그러니까 바닥이나 닦으라고.
아이고.
뭐, 기분 나빠요? 기분 나쁘냐고.
아, 아니에요.
아니, 그러면 뭐, 젊었을 때 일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야죠. 그럼 이 고생 안 하지. 저희 아빠가 대기업 임원이거든요.
아이고.
딱 기다려요, 진짜.
아, 아.
아빠.
어, 어, 여기 다 왔어.
아니, 아빠, 그게 아니라. 아, 내가 진짜. 여기 카페 알바가 할배거든? 근데 이 할아버지가 막 나 옷에 막 물 붓고, 막 더러운 걸레로 막 나 막 옷 닦고. 아, 나 진짜 짜증나, 아빠.
그래? 바꿔봐봐.
<clears throat> 아이고, 여보세요.
바꿔봐요.
네, 저 아빠 되는 사람인데요.
아, 예, 예.
그 다음에 그 귀한 딸한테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예?
아, 아예 제가 이게 실수를 해가지고, 예, 예.
그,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, 거기 딱 계세요.
예, 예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, 여보세요?
할아버지, 할아버지 이제 큰일 났다, 진짜.
아, 아이고. 아이고, 참. 아이고, 너무 죄송해요.
어, 아빠.
아, 아버지.
여기, 여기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참, 그,
어, 이사장님.
어, 그, 김 본부장 아니야?
아, 예, 예, 맞습니다. 아니, 이사장님 여기 어쩐 일로?
예, 예, 우리 딸내미 카페인데, 예, 오늘 저기 손주 녀석이 좀 아프다고 해가지고, 예, 어,
뭐, 뭐, 아빠 왜, 왜?
뭐해, 인사드려.
누군데? 아, 누군데?
아빠 회사 이사장님이셔.
안녕하세요.
누구지?
아, 예, 제, 제, 제 딸입니다.
아이고, 아유, 딸이 있다고 들었긴 했는데, 이, 이, 이렇게 큰 딸이 있었어? 어. 아이고, 진짜 크네. 이거 사람이 이렇게 클 수가 있나? 어우, 엄청 큰 딸이네. 그, 저번에 키가 쑥쑥 큰다고 또 엄청 좋아했잖아.
뭐야?
이 미터 오 정도 될 것 같은데?
뭐야, 이 할아버지?
어, 엄청 커. 키가 아이스하키 선수인가?
아직 덩치만 거지 아직 철없는 애입니다.
그, 저기, 내가 보니까 애가 아니라 이제 다 컸어요. 어, 그 아까 똑 부러지게 나한테 그 말을 하더라고. 그 커피 다시 타오라고. 그 본부장도 이제 회사에서 라인 다시 타야지.
아, 아닙니다. 저- 저는 항상 이사장님 옆에 있을 겁니다. 늘, 늘 항상.
그 어제 우리 본부장 뭐 줄 게 없나? 잠깐만요.
아, 괜찮습니다, 이사장님.
잠깐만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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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예.
아, 이사장님이 뭔데?
너 발 안 내려?
아, 왜 나한테 그래.
어? 너 머리 그냥 빡빡 밀어버리기 전에 저 화장 지워 진짜.
안 돼요, 본부장. 머리를 빡빡 민다는 그런 건 안 돼요.
아, 제가 좀 심했나요?
아까 들어올 때 그 남자가 여장을 하고 들어온 줄 알았어요. 근데 머리를 깎아버린다? 그러면은 나는 진짜로 여자인 줄 모를 것 같아요.
뭐래, 진짜 저 아저씨.
머리는 놔둬요. 응? 그 머리를 빡빡 민다는 그런 거는 취소해요. 이거 좀 등치로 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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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머리는 꼭 있어야 돼요. 그래요.
제가 생각이 좀 짧았습니다, 이사장님. 너 정중히 사과드려. 일어나!
아, 진짜.
이게 뭐 하는 거야, 진짜.
죄송합니다.
다시 해. 정중히 사과드려.
음, 정말 죄송합니다.
음, 그래. 뭐 <clears throat> 실수할 수 있으니까, 그지? 본부장, 그 회사 일에 신경 쓰고 회사에 관심 두는 건 참 좋은 일이지만 이 자식한테 신경을 써야 되는 것도 참 중요해요. 응? 이거 얼마 안 되지만 이거 받아요. 이거 받아요.
아, 예, 예.
이 받아가지고 그 교복 하나 다시 맞춰주세요. 그 딸내미 교복 사이즈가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작은 걸 맞춰주면 어떻게 돼요? 예?
알겠습니다. 명...
지금 교복 사이즈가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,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아빠가 돼가지고 이게 딸내미 사이즈도 모르고 이렇게 스몰 사이즈로 맞춰주면 안 되지. 예? 그 투엑스 라지로 해가지고 맞춰달라고.
네, 네.
어?
알겠습니다.
알겠지? 어, 그래요, 그래요.
예, 알겠습니다. 자식 교육 제대로 시키겠습니다.
아이고, 그래요. 오늘 저기 회사에는 그 일 안, 말 안 할 테니까 그 너무 그 신경 쓰지 말고.
예. 아, 이사님 정말 죄송합니다.
어, 가요.
빨리 나와.
어, 가.
빨리 나와.
가요. 지금 많이 힘드네, 교복이.
아빠, 나 그 돈으로 롱패딩 사주면 안 돼?
조용히 해. 너 오늘 머리 빡빡 밀어버릴 줄 알아. 빨리.
머리는 밀지 마요, 본부장.
아, 예, 예.
어, 그거는 약속해요. 머리 밀면 안 돼요. 아이고, 아이고, 뭐. 에휴, 아휴, 네. 아휴.